으려는, 려는이고요. 이 문법은 동사와 결합합니다. 공부하다, 공부하려는, 밥을 먹다, 밥을 먹으려는, 받침 있다 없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돕다, 도우려는, 묻다, 물으려는, 또 리을 동사 만들려는, 이렇게 불규칙 조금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법의 가장 큰 특징은 으려고 려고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수는 공부를 하려고 한국에 왔어요. 왜 왔어요? 공부를 하려고. 목적을 말하고 있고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왜요? 회사에 취직하려고. 특정한 목적이 있는 표현을 으려, 려 이 어휘가 표현하고 있는데 그 목적을 하려는 의미가 으려는, 려는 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으려는, 려는 이 문법 앞에 일 번과 뒤에 이 번에 오는 표현의 특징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일 번은 목적의 의미를 가진 문장이 오고요. 이 번은 사람과 관련된 명사가 오면 좋습니다. 으려는, 려는, 동사, 는, 명사, 이 문법을 신경 쓰셔서 이 번을 정확하게 문법에 맞춰서 사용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목적은 이렇게 요즘은 열심히 공부하다 하려는 사람들이 없어요. 우리 회사에 취직하려는 사람들이 없어요. 또 사람들이 많아요. 괜찮아요. 우리 회사에서 밥을 먹으려는 손님들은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헌혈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이 번 위치에는 명사, 하지만 사람과 관련된 명사가 온다라는 것 기억하시고요. 요즘 캠핑이 유행이라서 캠핑카를 구입하려는 문의가 많아요. 질문한다라는 거예요. 질문은 누가 합니까? 고객들, 사람이 하지요. 그래서 사람과 관련된 명사가 오고요. 우리 회사는 직원 복지가 좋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매년 취직하려는 지원자들로 넘쳐요. 유명 아이돌의 콘서트표를 예매하려는 팬들의 전화가 너무 많아요.
전화가 너무 많아요. 전화를 누가 해요? 팬들, 사람들이 하니까 전화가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토픽 시험을 보려는 학생들이 증가하여 지원이 힘들어요. 유명한 요리사가 운영하는 식당이라 음식을 먹어보려는 사람들이 아침부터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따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요. 인산인해, 사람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침에 첫 차를 타려는 손님들로 우리 가게 앞 식당은 항상 사람이 많아. 추운 겨울 불우한 이웃을 도우려는 따뜻한 손길이 넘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검사를 받으시려는 환자들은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렇게 높임의 표현과 결합할 수도 있고요. 사장님께 선물을 드리려는 사원들의 문의가 계속되었다. 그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드리려는 문의가 계속 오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